전쟁이 한창이던 십구 세기 스페인, 고립된 생활해온 디에고 가족은 악마와 마주하게 되는데, 후아나 고모와 부상을 입은 병사에 이어 엄마 루시아가 집에 들어서 악마에 시달리다 끝내 자살까지 하게 되었다는 것. 이는 집이 상징한 내면의 악마가 들어서 루시아를 비롯한 모두를 타락시켜갔다는 의미라 볼 수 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가정폭력으로 의지할 사람이 없었던 후아나와 참혹한 전쟁을 겪으며 내면이 타락했던 병사를 비롯해 루시아 또한 집을 나선 남편이 돌아오지 않자 의지할 사람이 없는 고립감에 점차 망가져 내면의 악마가 들어선 것이고, 자연히 루시아와 함께했던 자녀 디에고도 악마에 노출되어간 것으로, 이 본질은 욕망으로 생긴 내면의 공허함을 악마가 잠식해 루시아 모자를 타락시켜갔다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남편 살바도르는 전쟁이 만연한 세상과 담을 쌓은 고립을 미래라 여겼던 것이라 이는 고립감에 타락한 루시아처럼 또 다른 절망이었던 것이고, 남편의 부재로 농작물과 가축이 죽어 대지가 황폐해졌을 뿐만 아니라 집을 보수하지 못해 망가졌던 것은 타락해간 루시아 모자의 내면을 강조했다 볼 수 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디에 존재했을까? 엄마 루시아가 악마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희생을 택하자 늘 겁이 많았던 디에고는 엄마를 지키려는 사랑으로 처음으로 용기를 내 악마와 맞서 집을 벗어나게 되었다는 것은 결국 사랑의 힘으로 디에고는 절망을 극복했다는 의미라 볼 수 있다. 엔딩에서 엄마를 잃은 디에고 앞에 다시 악마가 나타났지만 디에고가 그 악마를 뒤로한 채 세상으로 나아간 것은 엄마와 함께한 추억인 사랑을 통해 디에고는 고립이 아닌 세상과 소통하며 미래를 살 것이란 복선이라 볼 수 있다. 단순한 설정과 전개였으며 디에고 가족의 비극을 큰 틀의 전쟁과 제대로 엮어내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다.